와우 친구들. 아, 아쉬워. 아따기 아저씨야. 귀환권 제발. 아, 귀환권. 아, 나이스. 귀환권 너무 귀해 나한테 지금. 귀환권 안 팔아냐고요? 귀환권을 팔아? 하긴 귀환권 없으면은.
무과금의 희망 삼식님한테 물어보는 게.
<laughs> 아, 근데 이걸 어떻게 무과금으로 하셨지? 삼식님 혹시 귀환권은 어떻게 수급하셨어요? 저도 슬슬 모질라서. <laughs> 아, 안녕하세요, 랄로님.
아, 앰비션님 안녕하세요. 예.
아, 팬입니다. 아, 안녕하세요.
아, 저도 예, 팬입니다. 아, 반갑습니다.
안녕하세요.
사람들이 막 예? 4만, 5만 하는데 제가 또 어떻게 예, 원가가 받겠습니까?
고맙습니다. 저도 막 사람들이 흥정하라 그랬는데 저도 바로 이렇게 준비해 왔습니다.
예. 예, 아, 예, 저희 뭐 그럼 좋죠, 서로. 예.
네, 아, 고맙습니다.
드리겠습니다. 예. 그럼 또 다음에 또 보겠습니다. 네.
아, 네, 고맙습니다.
우리 친해져보자.
네.
시즌 2 2600점 진짜냐고? 그린데이? 근데 내가 알기로도 내가 그런 아이디를 좀 자주 봤던 것 같긴 해. 시즌 2 2600은 아닐 거야. 2400이실걸? 나보다 위에 있는 애가 몇 명 없었어. 시즌 2 때. 뭐 페이커, 라일락 뭐 요 정도? 2600? 안녕하세요, 풍울량님. 아, 마이크 안 되시나 보네. 주니어예요? 풍형 아들이야? 아니, 아드님이시라고? <laughs>
형도 혜인이 시키자.
부주였구나. 아, 폭죽을 진짜 많이 쓰고 왔는데. 꼬부기다. 꼬부기는 뭐 도감 없나요? 꼬부기 알이 있어야 될 텐데. 너네들 알 좀 낳아줄래? 어? 어, 뭐야, 귀여워. 너 혹시 섬손으로 좀 때려봐도 되니? 아, 미안해. 안 때릴게. 먹어. 너도 먹어. 오오오오, 둘이 갑자기, 오! 아기는 어떻게 태어나나? 오! 갑자기 그 애들이 움직임이 달라졌어. 너 지금 여기다 알 낳는 거지? 아! 섬손으로 캐야 돼요? 하나씩 해야 되는 거구나. 이거 10개 있어야 돼? 야, 너네 원 없이 하게 해줄게. 너네 임마 운 좋은 줄 알아 임마. 이 다 내 덕인 줄 알아. 어? 자, come on come on come on come on. 둘이 해. 어딨어 어딨어 너네들. 둘이 해. 그러면은 이제 이러면은 거북알이 10개는 되겠다. 아, 좋아 좋아.
야, 줬잖아! 아니 얘들아, 더 이상 못 주는데 내가? 아니, 알라로 가는 거지 얘들아? 나 낳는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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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낳는다. 아, 먹었으니까 이거 그거 해야지. 됐어. 여기서 할 거 다 했고. 죽이자고? 뭐 주니? 아무것도 안 줘? 에이씨. 아, 그 지저대. 한 번만 더 지면 죽인다. 손으로 해보자. 머리 수선이 좀 필요한데? 뚝배기 수선 있으신 분? 나 있네요? 일단 던전 한 번만 다시 갔다 와보자. 보스 나오는 좌표가 따로 있더라. 아니, 좌표를 모르는, 그러니까 좌표라는 게 뭔지. <laughs> 아니, 좌표는 알지. 내가 씨 게임 경력이 몇 년인데.
아, 씨, 맛있다, 맛있다. 어, 맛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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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맛있다.
뭐가 그렇게 맛있으시지? 103, 마이너스 130에 10. 말투 존나 틀딱 같다고? 스바 틀딱이니까 틀딱처럼 이야기하지. 씨. 뭐야?
지금 오로치마루 주인 받아가지고 제가 주인 먹었어요.
안녕하세요.
비셔님, 그 플레임한테 들었죠?
여기 뭐 여기로 오라고 하던데?
예, 그 잠깐만 농장 쿨 돌리고 온대요. 네, 사냥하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.
저 4분 남아가지고 4분 안에 할 수 있을까요?
4분 안에는 못 깰 것 같은데요? 이거 이따가 쿨 다시 돌리고 와야 될 것 같아요.
알겠습니다.
이거 죽으실 수도 있거든요?
네.
그러면은 죽기 전에 귀환을 타서 도망가셔도 돼요. 죽을 것 같으면. 인벤 세이브권 날아가면 좀 아까우니까.
한번 맞아보고.
많이 아플걸요? 일단 가보죠. 왔다, 왔다, 왔다. 아니 근데 이거 아까 진짜 구라 아니고 피가 봐봐 봐봐, 이거 얘 피가 원래 이게 80이 아니거든?
그니까.
와, 뭐야?
야야 80인데 또 뭐야?
그러니까 또 80이야.
야 이거 야 80 됐어. 야 이거 뭉치면 뒤진다 우리.
아 이게 잠깐만, 이거 진짜 뭉치면 피가 느나?
아니 뭉치면, 아니 이거 밸런스 뭐임 이거?
야, 왜 이렇게 세?
아 일단 일로 와봐, 일로 와봐, 일로 와봐.
얘네가 그냥 존내 쌤.
와 존나 아파.
아니, 뭐 어떻게 할 거야?
또 가볼까요?
아이 씨발 뒤지러 가는 거잖아 이거.
아니야, 아니야, 진짜 진짜 잠깐만. 아니 내가 길 뚫게. 내가 먼저 혼자 길 뚫게. 이거 다 같이 가지 말고 내가 먼저 혼자 갈게.
어.
뭔 말인지 알겠지? 따라와봐.
내 땅으로 다 챙기고.
야야야야, 이거 빼야돼, 빼야돼. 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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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.
야 이거 여기.
너 혼자 야, 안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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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
<laughs> 아니, 뭐야 이게.
아니 마오카이랑 싸우기 전에 묘목 받아서 다 뒤지겠구만.
아니 진짜 이게 묘목이 좀 마관 좀 많이 먹어요.
아니 이거 뭐야 이거.
그냥 일단 다시 사냥하고 계시죠 다들? 슬라임 잡으면서.
알겠습니다.
네.
어? 대왕 슬라임이다. 뭐야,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? 뭐야? 패턴을 모르겠어.
버거워 보이시는데 양념 좀 해드릴까요?
아, 다 잡았습니다.
버거워 보여, 버거워 보여. 이거 죽으실 것 같은데?
아니야.
<laughs>
삼식님 죽으셨어요?
예?
아니면은 어떻게 해보셨어요?
어우, 8,000원. 나 얼마 벌었지?
앰비션님 혹시 여기 던전 리로드 되면서 잃어버리거나 손해보신 거 없으세요?
네? 아니요, 그냥 좀 아팠던 것 뿐이에요. 네.
아, 그러면 예, 아팠으니까.
아, 예, 아유, 고맙습니다.
네.
아유, 네.
저도 아팠는데.
아팠어요? 네, 그럼 선생님도 여기.
선생님, 저 왔습니다.
잠만. 예.
일단 집으로 가시죠.
아, 잠만. 아, 또 이거 귀한 발걸음. 예, 타세요.
뭐야? 어떻게 타?
잠깐만, 문 열어드릴게요, 좀만.
뭐야, 미쳤다.
아, 자, 우클릭, 우클릭.
와, 미쳤다. 와, 씨.
에이, 또. 아, 이거 타고 가야지.
T1 성 완성했구만.
아이, 그럼요.
와, 씨. 오케이, 입구 어디야? 입구 여기다.
아, 무슨 일이세요?
문 약간 짜치는데 약간.
에? 아, 아이, 아이.
아, 오케이. 우리가 같이 안 지가 몇 년 됐지?
우리 엄청 오래됐지, 형. 진짜 오래됐지.
그지?
거의 10년 됐지.
그렇지. 그러니까 우리가 뭐 그때는 뭐 그렇게 막 이야기를 많이 나누지 못했지만 안 거는 한 10년 됐잖아, 그지?
그죠, 그죠, 그죠.
그래가지고. 아, 근데 내가 이 게임을 하다 보니까 확실히 돈이 없으면 아무것도 못하는 것 같더라고, 그지? 그래서 내가 4청크 정도까지는 내가 한번 확장을 해보려고 하거든.
예.
근데 이게 효율, 혹시 그 30에 60 정도 부담스럽지 않으면 혹시
아, 3, 4천 크면 70만 원이네. 그러면은 이게 참 좀 그렇긴 한데, 형. 형 도감 몇 개 채웠어요?
도감 100개.
직업 선택권 있네?
아유, 그 뭐 제가 거기 여기 구둑 좀 닦아드릴까?
아니, 에이, 에이, 우리, 아이, 가족인데.
아이, 아이, 뭐 옆에 서도 되겠지?
형 롤 조쿠잖아, 우리. 경찰 들어오시는 거예요?
아이, 그럼 우리 사장님 밑으로 들어가야지.
그래? 아이, 또 우리 경찰들끼리는 또 이제 또 상부상조 하니까 서로, 어?
응. 그럼.
범죄 스택도 지워주고 뭐.
밥순경으로 들어갈게요. 예.
아, 밥순경 들어오는 거야? 오케이, 오케이. 자!
야, 얼마야?
아이, 나 쿨하게 나오진 않은.
와! 정장님, 다리 한번 밀어주시죠.
<laughs> 자!
<laughs>
<laughs> 어이!
미안합니다. 아이, 문 열어줘요.
조심해! 밥순경, 화이팅이에요.
네, 예. 들어가 보겠습니다, 형님.
어이, 어이.
예.
비션이야 경찰 개똥이라고? 이미 돈은 내 안에 들어왔어. 어차피 변명하면 돼. 이봐, 고수달.
어, 왔어?
너 얼마 있어?
나 14만 9천 원. 어, 뭐야?
그 열심히 열심히 일할 수 있어?
아이, 그럼 왜 혹시 얘기하고 왔어?
너 일로 와봐.
<laughs> 아, 잠깐만, 우리 집
너 임마 인생 핀 거야 임마. 개같이 일해.
뭐야? 아우, 잠깐만. 진짜 뭐야지?
<laughs> 아들아, 아들아, 이게 인맥이다.
얼마를 받아온 거야?
너 사회에 나오면은 임마 학연, 지연, 혈연 임마. 알겠나?
진짜 오야지.
일로 와, 사러 가자. 쇼핑하러 가자.
아, 오케이. 곡괭이 있어? 어?
<laughs> 뭐가 부서진 거야, 씨. 상자 설치도 골치가 아프겠구만. 존나 현질하고 싶다 그냥. 아, 결국 나도 농사를 하게 되는구나. 울프 거 보고 너무 중노동인 것 같아가지고 아유 나는 농사는 안 해야겠다 이렇게 생각했는데 안 할 수가 없는 시스템이네.
3청크가 끝이네.
고수다, 우리 이제 인생 핀 거야 임마. 어?
벌써 기대돼. 한번 수확 싹 하고 상점에 팔 때 얼마 벌릴지.
1번 3번 깔고 2번 거 4번에 깔고 사이에 있는 거 물뜨.
시즌2 한다고요? 반드시 해야지. 반응이 너무 좋잖아. 안 할 이유가 없지. 컨텐츠 만드는 사람 입장으로서. 아, 근데 내년이야? 아, 내년은 좀 멀다. 4월에는 악로를 한다고요? 악어 크루와 양띵 크루는 다릅니까? 나 진짜, 아, 진짜 아무것도, 이거 신뢰되는 질문인가? 이거 아이돌 마스터즈와 그거 물어보는 거랑 비슷한 거인 건가? 러브라이브랑? 러브라이브가 생각이 안 나네 세상에. 씨. 난 씹덕은 아닌가 보다. 러브라이브가 생각이 안 나가지고. 어, 뭐야, 괴물쥐님이네. 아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너 자리에요.
예, 알겠습니다. <laughs> 아, 4시에 가기로 그랬었는데 계획이 좀 바뀌었습니다. 예, 이제 슬슬 가봐야죠. 아, 잼민이들 이 재밌는 걸 혼자 하고 있었다니. 아, 또 잼민이들 선구자 아니야? 또 로블록스가 또 개재밌는 거 아님 이거? 나왔어. 어디 갔지? <laughs>
뭐 이렇게 기분이 좋아?
아니, 일하고 있는 모습 너무 흐뭇해가지고. 아, 그럼 난 들어가 볼게.
어, 가.
<laughs> 팽키가 아주 일을 잘하고 있구만.